안녕하세요. 감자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서구에 있는 청라동 근린상가를 소개하겠습니다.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사건번호 2020 타경 530375, 우건번호 1번입니다. 청라동의 청라지구죠. 청라동에 있는 2층 중에 한 개 호실입니다. 물건 종별은 근린상가, 대지권은 27.11제곱미터, 건물 면적은 90.27제곱미터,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5억 2,700만 원이고 매각기일은 현재 신건으로서 2022년 2월 24일, 감정가와 동일합니다. 자, 입지 분석하겠습니다. 현재 청라에는 이제 지하철이 현재 아직은 없고요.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서울에 있는 7호선이 연장 계획이 있고, 여기에 여기 들어섭니다. 이쪽에 여기 하나, 그리고 청라 호수공원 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그 사이에 있고, 본 물건은 이쪽에 있습니다. 좀 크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게 여기가 커넬웨이입니다. 커넬웨이고 사람들이 이쪽에서 많이 이제 유동인구가 지금 보여지고 있고, 추후에 지하철이 개통이 되면 이제 뭐 지하철을 타기 위한 유동인구들이 이제 뭐 더 많이 발생을 하겠죠. 그리고 본 해당 건물은 여기이고, 해당 호실은 이쪽 커널웨이를 바라보면 좋겠으나 조금 아쉽게도 이쪽 이면도로를 바라보고 있는 호실입니다. 자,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해당 건물이고요. 1, 2층은 상가동이고 <clears throat> 3층부터는 오피스텔입니다. 여기가 해당 호실, 이면도로 쪽이고 해당 호실입니다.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1층은 지금 상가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커넬웨이, 여기는 지하 1층이 이제 커넬웨이를 향하는 이쪽 보도 구간이고요. 이쪽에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양쪽은 이제 오피스텔 들어가는 출입구이고요. 이제 2층입니다. 근데 2층도 지금 꽤 많은 임차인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이쪽 커넬웨이 쪽으로는 지금 뭐 거의 한 80%는 차지 않았나 지금 싶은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은 커넬웨이 방향, 이제 이쪽은 이면도로 방향. 저희 이제 해당 호실은 여기 <clears throat> 214호입니다. 214호이고 현재 내부는 정확히 보이진 않으나 현재 공실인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이면도로 쪽을 바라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주차 건물이고요. 그래서 뭐 주차 건물이 있으니까 혹시나 뭐 외부 손님들이 오시면 여기에 주차하시고 오시면 되니까 건물 입지는 매우 양호합니다. 네, 2층 복도 모습입니다. 다음 이제 물건 분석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보면 이제 등기부 현황상 소유권 이전 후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다. 그리고 근저당 아래로는 모든 권리가 소멸한다. 그리고 현재 임차인이 없는 공실 상태이다. 그래서 권리 분석에는 크게 이상이 없다. 입지 분석으로는 현재 이제 청라 신도시로서 이제 커널웨이 쪽에 붙어 있는 건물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호실은 <clears throat> 조금 아쉽지만 커널웨이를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리고 주변은 이제 아파트와 학교로 이루어져 있고, 추후에 지하철 7호선이 개통 예정이고, 이제 대형 병원, 이제 대형 쇼핑센터 같은 큰 것들이 이제 추후에 이제 지어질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신도시다 보니까 아직 상권은 성숙기 단계가 아니다 보니까 공실들이 아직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세 분석을 해보면 조금 보수적으로 잡으면 전용 면적 약 한 13,000원 정도, 그리고 월 임대료를 하면은 약 한 115만원 정도, 110만원 정도면은 좀 쉽게 빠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물건 현황을 정리해보면 장점으로는 신도시로서 주변 환경이 좋고, 그 다음에 교통 인프라, 아직 뭐 지하철은 없지만 예정이긴 하지만 교통 인프라가 양호하다. 주변에 고속화도로나 그런 게 잘 개설이 되어 있으니까 양호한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은 이제 아파트와 학교로 이루어져 있고 유동인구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 및 생활 서비스 업종, 그리고 뭐 이제 사무실 등 그런 임차 수요가 꾸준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라지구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가치 상승할 여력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근린상가로서 대출이 그다음부터 요즘 잘 나오니까 금리만 조심하시고 잘 나오니까 좀 아무래도 좀 레버리지 효과를 충분히 얻을 수 있지 않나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점으로는 아직은 주변에 공실이 많다. 그렇다 보니 임차가 빨리 될 수도 있고 좀 천천히 될 수도 있다. 그런 이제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랜 기간 공실로 보여지므로 연체관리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의 최종 의견을 말씀드리면, 이제 주변에 공실상가가 보여지고 있어 성숙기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본 물건은 커넬리에 위치하는 건물이나 해당 호실은 이면도로 향으로 이제 상대적으로 커넬웨이보다는 이제 비선호하는 호실이다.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와 학교, 이제 업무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학원 및 사무실 임차 수요가 이제 있을 걸로 보여진다. 그리고 청라지구 자체가 지금 지하철, 병원, 쇼핑센터 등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가치 상승할 여지가 보여진다. 그리고 이제 입찰금 산정하실 때는 임대료 수익률하고 연체관리비 잘 검토하시고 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항상 꼼꼼하게, 꼼꼼하게 검토해 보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